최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화장품 해외 직구. 하지만 해외 직구 제품은 국내 정식 수입 절차를 거치지 않아 안전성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올해부터 대전시에서 해외 직구 화장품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진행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코로나십구의 항체 검사, 반려동물을 위한 인수공통 전염병 검사, 지역 유통식품에 대한 안전성 검사 등 보건 환경 분야 연구를 진행하는 전문 연구기관 대전보건환경연구원. 이런 연구원이 해외 직구 화장품 검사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안전성 이슈가 좀 있었어요. 국내 기준을 따라야 할 의무가 아직은 없어서 사용기한 표시가 아예 없거나 유해물질이 국내 기준을 초과해서 검출된 사례가 보도된 적이 있었거든요. 시민들의 어떤 안전성 우려를 반영을 해서 검사를 좀 적극적으로 한번 추진해보자 이렇게 결정을 해서 좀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유형의 화장품들을 많이 구매를 하는지 대전 시소에서 이제 설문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검사할 품목을 선정을 하고 표시 기재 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표시 사항을 좀 점검해보고 또 국내 화장품 안전 기준에 따라서 유해 물질의 여부를 검출하는 그런 진행 과정을 거쳐서 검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른두 개 제품을 약 이 개월에 거쳐서 검사를 했고요. 국내 화장품 안전 기준을 초과해서 유해 물질이 검출된 제품은 없었습니다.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철저하게 안전성 검사를 하고 있으니까 의약품이라든지 식품, 의료 제품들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검사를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민들의 실제 우려를 반영했다는 점에서 더 의미 있는 대전보건환경연구원의 해외 직구 화장품 안전성 검사. 여러분도 검사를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언제든지 신청해주세요.